안녕하세요, Frass입니다. 오늘은 유턴 방법, 특히 초보자분 같은 경우에 꼭 도로에서 주행하면서 꼭 필요하긴 하는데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죠. 제가 알고 있는 유턴 방법 몇 가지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인 시야, 내가 가야 할 방향 혹은 안쪽을 봐야지 꼭 멀리 있는 부분이나 자기가 위험한 부분을 보시면은 그쪽으로 가게 돼서 더 위험합니다. 어, 일단 시야 부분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속도 조절은 가장 기본적인 스로틀, 스로틀 조작에, 그리고 클러치, 아주 저속에 돌 경우 아니면은 클러치 같은 경우에 꼭 쓰실 필요는 없고요. 그리고 리어 브레이크, 리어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동력보다 훨씬 떨어지기 때문에 뭐 요거를 잡는다고 해서 뭐 시동이 팍 꺼지거나 그런 경우는 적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리어 브레이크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또 요 프론트 브레이크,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이유는 초보자분 같은 경우에는 유턴하다가 갑자기 불안해지면은 브레이크를 팍 잡는 경우가 있어서, 이런 경우에는 바이크가 앞으로 나가지 못하니까 무게중심을 못 잡으면서 제꿍하던가 넘어질 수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프론트 브레이크 쓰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유턴 시 가장 중요한 시야, 유턴을 하면서 내가 갈 곳을 본다고 생각하면서 보고, 만일 바깥쪽으로 본다면 유턴 범위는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. 주의해 주세요. 처음 진입하면서 안쪽을 봐주시고요. 여기서 더 진입하면은 경계석 쪽을 봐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경계석이 위험하다고 계속 보시면은 유턴 범위가 더 커지고 저쪽으로 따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더 진입하시면 더 뒤쪽인 안쪽을 봐주시면 되고요. 유턴이 완전 끝나기 전까지는 꼭 뒤쪽까지 확실히 봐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보지 않고 경계석 쪽을 바라보면 유턴이 점점 커지면서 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
첫 번째 출발 방법, 핸들을 안쪽으로 돌려주신 후 그리고 바이크는 살짝 기울여 주시고 너무 과도하게 기울여 주실 필요는 없고요. 이 상태에서 출발하시면 됩니다. 정지 상태의 출발이다 보니 클러치를 자연스럽게 풀어주셔야 됩니다. 이 방법은 바깥 차선에 살짝 여유를 두고 핸들을 반대로 돌린 상태에서 오토바이는 세워진 상태에서 출발하시면 됩니다. 이 방법은 추천드리진 않고요. 어, 초반에 토크가 좋거나 힘있는 바이크, 그리고 무게중심이 좀 낮은 바이크 같은 경우는 좀 편하긴 하지만 연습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 일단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이번엔 자세, 기본적인 린아웃 자세입니다. 유턴할 때 가장 유리하고 좀 더 천천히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편한 자세입니다. 출발한 다음에 몸을 바깥쪽으로 세우고 통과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제가 팔다리가 짧아서 이게 최선을 다한 겁니다. 유턴 시 앞에 공간이 조금 있다면 앞으로 직진하셨다가 유턴을 하시는 게 더 수월합니다. 클러치를 거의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장점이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간격을 두고 바깥쪽으로 빠졌다가 진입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유턴이 가능합니다. 이 차이를 말씀드리면은 사진을 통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쪽 사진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갔다 유턴하는 사진입니다. 이렇게 유턴하시면은 유턴하는 선의 시점이 좀 더 빠르기 때문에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진입하면서 유턴하실 땐 저단에서 리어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속도 조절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발을 찍고 유턴하실 땐 신장이 작고 시트고가 높은 바이크를 타시는 분은 특히 발이 먼저 라는 생각보다 바이크 제어가 먼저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도 힘드시면 차선이 공간이 있으면 그 사이에서 미리 바이크를 돌려놓으시면 좋습니다. 유턴만 하다 보니 머리가 아파서 팔자를 잠깐 돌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유턴하실 땐 연습이죠. 보통 연습을 안 하셔서 못하는 거지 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. 근데 초보자분들이 특히 비싸거나 고배기량 바이크를 구매하셨다면 그 바이크로 쉽게 연습을 못 하시죠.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초보자분들이 고배기량 좋고 비싼 바이크를 사시는 건 반대합니다.
몇 가지 유턴 방법을 소개해 드렸고요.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연습, 그리고 시야, 이 정도 말씀드리고 싶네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프레스였습니다. 끝.